한국노래자료 통해서 이제 배출된 스타가 굉장히 많잖아요 장윤정씨 있죠 네. 박상철씨 있죠 김혜연씨 네. 김혜연 아 씨. 김혜연 씨. 네. 정말 이뻤어요 아, 음. 아주 그저 그, 그, 특이한 분들이 많이 나왔죠 아니 어. 장윤정씨는 많이 기억나세요? 이렇게 또렷하게 곧 어렸을 때 윤정양이 기억나요? 막 그, 그 번호만 다 가지고 왔으니까 아쉬워서 음. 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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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? 노래는 하고 싶었는데 부모님 너무 안 보시고 와서 어려워서. 예, 예, 방송을 어. 할 수가 없었어요 아, 그래서 그렇군요. 커피잔 세트 들고 집에 갔죠 음, 음. <laughs> 났다. 기념품 받아가지고 네, 네. 그랬구나 네. 아, 네. 장윤정 씨가 오늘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네. 아, 음. 대선배님 환영 노래로 아. 나팔꽃 아, 인생. 아 나팔꽃 아 생아예예 예. 예, 예. 한번 이 노래를 제그 오프닝에 한번 해봤어요. 근데아그 전날 그 연출자가 얘기했는데 와서니까참 잘해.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. 제가 선생님 환영하는 의미에서 네, 이 노래 한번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아 불러 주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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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같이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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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not Hãy subscribe cho kênh ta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video hấp dẫn 다 아름답습니다. 네. 아름다운 모습이에요. 좋아요. 네. 좋아요. 네. 아름다운노래다 그게 뭐예요? 골반들을 부키돌리고 있어요. <웃음> 안녕하세요. <웃음> 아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